자, 개념 삼. 무리함수 y는 루트 ax 플러스 b 플러스 c, a가 영이 아닐 때 그래프를 어떻게 그릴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생각열기 볼게요. 생각열기. 자, 그러면 우리가 간단하게 y는 루트 삼 엑스의 그래프를 생각해 볼게요. 음, 이 그래프, 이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x축, y축, 원점을 그리겠죠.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한 게 기억나나요? 어, 이게 플러스니까 위쪽, 위쪽, 여기 플러스니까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러니까 시작점이 여기면서, 여기면서 오른쪽 위로 뻗쳐나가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음, 간단하죠. 자, 그래서 어떤 일이 생기냐? 예, 일일 때 어떻게 돼? 루트 삼 정도 표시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예전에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배웠죠. 여기서는 음, 평행이동을 해볼게 한번. 자, x축으로 얼마만큼, x축으로 얼마만큼, 일만큼, 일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삼만큼 음, 평행이동 해볼게요. 자, 그럼 어떤 일이 생기느냐? Y는 어떻게 돼? Y 대신에 얼마? y 마이너스 삼. 그렇죠? 루트, 이게 중요하죠? 삼을 써주고, 가로를 열고, x 대신, x 대신 얼마? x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야 되겠죠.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해요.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왜냐하면 가장 많이 틀리는 부분이에요. 가장 많이 틀려요. 그래서 이제 얘를 다 전개해 볼게요. 넘기고 해볼게요. 자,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삼이 되겠죠. y는, 자, 다 전개할게요. 삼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이 되겠죠. 결론적으로 우리는 뭐냐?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자는 얘기예요. 이 함수의 그래프를. 자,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자는 얘기인데, 자, 한번 생각열기를 다시 볼게요. 생각열기를, 생각열기를. 생각열기를 보게 되면, 자, y는 루트 삼 엑스잖아, 지금. 루트 삼 엑스죠? 어떻게 그렸어? 어, 시작점 여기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원점이 시작해서 가는 거죠, 이렇게. 두 번째, x축으로 얼마만큼? 일만큼 평행이 있잖아. 그래서 그린 거죠, 이렇게. 그리고 세 번째 어떻게 돼? x축으로 일만큼 갔다가 y축으로 어떻게 돼? 삼만큼. 둘, 셋. 하나, 둘, 셋이죠. 그러니까 일, 삼만큼 평행이동 거잖아, 지금. y가. 그래서 여기서 설명 안 한 게 뭐가 있죠? 어, 시작, 시작점이란 말이에요. 시작점. 음, 중요한 말이죠. 시작점. 이 시작점이란 말은 공식적인 표현은 아니지만, 공식적인 표현은 아니지만, 어, 이 표현을 알게 되면 쉽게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뭐 꼭지점이란 말도 쓰는데, 어, 저기에서는 시작점이라 할게요. 자, 그러면 이 그래프의 시작점을 우리는 알고자 하는 거죠. 자, 시작점 어떻게 그리냐? 시작점은 음, x, y예요. 자, 그럼 봐봐요.
요 아이가, 요 아이가, 요 아이가 어디야? 요 아이가 영이 되는 지점. 그리고 이거는 y값, 무슨 값? y값이 되는 거, y값. 간단하게. 자, 그럼 어떻게 돼? 이 근와 영이 되니까 x값은 어떻게 돼? 일이 되겠죠. 음, 그리고 그대로 y는 삼이니까 삼이 그대로. 시작점이 뭐라고? 아, 일 콤마 삼인 거야. 봐봐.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일 콤마 삼이 그래프가 돼. 일 콤마 삼. 어떻게 돼? x축, y축, 원점. 음? 일, 어떻게 돼? 삼이 되겠죠. 자, 봐, 여기서 자, 중요해. 일, 여기 시작점이잖아. 근데 시작점인데 어떤 일이 생기냐면 우리가 무리함수 그래프를 배울 때 개형이 몇 개였죠? 네 가지였죠. 네 가지. 요렇게 일 번, 요렇게 이 번, 요렇게 삼 번 해볼게. 요렇게 사 번. 자, 그러면 일 번이니까 이 번이니까 삼 번이니까 사 번이니까. 어. 자, 그때 똑같이 요거 했죠. 위아래, 오른쪽, 왼쪽. 자, 해볼게, 그러면. 자, 여기 플러스. 위쪽, 아래쪽? 위쪽. 삼 어떻게 돼? x 앞에 개수가 플러스니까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러니까 위쪽에 오른쪽이죠. 어떻게 돼? 일 번 얘가 되겠죠. 얘가, 얘가 되는 거. 간단하죠? 자, 그럼 필요 없는 거는 지워버리죠. 슝, 슝. 다 지워버리게. 사 번도 지워버리게. 얘만 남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음, 우리는 어떻게 돼? 정의역과 어, 치역을 알아봐야겠죠. 정의역과 치역을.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쭉 해볼게요. 이렇게. 자, 봐요. 그러면 이 아이의, 이 아이의 정의역이 어디? 정의역이? 정의 여기서 여기까지. 자, 치역은 어떻게? 치역. 치역 여기서 여기까지가 되겠죠. 음, 간단하죠? 그럼 써볼게요. 자, 정의역, 정의역, 정의역 어떻게 돼? 정의역 x니까. 다 x로 다 모았어. 어떠네요? 일보다 x가 크거나 같다. 일보다. 이렇게 되겠죠? 치역은 어떻게? 치역은? 치역은 어떻게 돼? y값이죠. y로 다 모았어. 여기, 여기지, 여기지. 이 그래프가 그려지는 부분이 치역과 정의역이 되는 게요. 그래프, 빨간색 그래프 그려지는 점이 y는 어떻게 돼? 삼보다 크거나 같다 되겠죠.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음, 간단하죠? 자, 그런데 여기 보면, 음, 여기 보면 우리가 여기 밑에 이 얘기가, 음, 이 얘기가, 이 얘기가, 이 얘기가, 이 얘기가 다 이 얘기가 같은 얘기인 거예요. 이해되겠죠? 자, 그러면 보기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보기 문제. 자, 보기 문제. 보기 문제. 보기 문제. 자, 보기 문제가 있는데 보기에 뭐야? 자, 봐요. y는 어떻게 돼? 루트 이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라는 그래프죠. 그러면 봐봐. y는 어떻게 돼? y는 쓸게. 루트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가 되겠죠. 자, 이건 딱 봐도 루트 이엑스라는 그래프를 x축으로 삼만큼, 어, y축으로 얼마? 이만큼 평이 된 거죠. 여기, 여기가 평이 된 거죠. 그러면 우리가 뭐가 중요하다고 했죠? 시작점. 음, 시작점 먼저 구해보는 거예요. 시작점. 이 문제 풀 때는 시작점. 어떻게 돼? 얘가 영이 되는 지에 얘가 여기가 영이 돼야 되니까. x 얼마? x 얼마? 삼.
콤마. 얘가 y값, 무슨 값? y값, y값이니까 그대로 어떻게 돼? 이 써야겠죠. 자, 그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간단해요. 자, 봐봐. x축, y축, 원점. 시작점이 어디야? 삼, 이가 되겠죠. 이렇게. 삼, 이가 되겠죠. 근데 어떻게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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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인데, 봐봐요. 빨리 할게, 이번에는. 위쪽 아래쪽, 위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위쪽, 오른쪽이죠? 위쪽에서 오른쪽. 천천히 다시 한 번 더 할게. 위쪽, 오른쪽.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러니까 위쪽인데 오른쪽이니까 이렇게 그래프가 되겠죠. 음, 간단하죠? 똑같죠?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랑 음, 똑같이 그렸어요. 지금. 이렇게 그리면 아주 쉬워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정의역과 치역을 한번 알아볼게요. 정의역과 치역을, 정의역과 치역을. 자, 봐봐요. 이게 쭉 내려가는 거야, 이렇게. 이게 쭉 내려가는 거야. 어떻게 돼? 어. 정의역, 정의역은 이렇게 되고, 그렇지? 치역은 어떻게, 치역은? 치역은 이렇게 되겠죠. 음. 한번 써볼까? 한번 또 다시. 자, 봐요. 정의역, 정의역. 어떻게 돼? 아, x지? x는 어떻게 돼? 삼보다는 지금 음, 크거나 같다. x는 삼보다는 크거나 같다. 간단하죠? 치역. 그래프 그려지는 부분이에요. 그려지는 부분. 어떻게 돼? y죠. 이보다 더 크죠. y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되죠. 간단하게 풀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 페이지 봤어요. 자, 봐요. 자, 우리가 어, 요게, 요게, 요게 앞전에 앞, 앞전에 배운 내용들을 다시 어, 리뷰하는 거예요. 봐봐. 어떻게 무리함수 y는 이렇게 생긴 거죠. 이렇게 y는 루트 ax 플러스 b 플러스 c죠. 이거의 그래프인데 y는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는 꼴로 나타내는 거죠. 봐봐요. 그러면 시작점이 어디? 시작점이 시작점이 음, 시작점이 어, p, q가 되겠죠. 요 정도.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리고 나서 얘를 어떻게, 어떻게 돼? 어, x쪽으로 p만큼, y쪽으로 Q, q만큼 뭐 어떻게? 평행이동, 평행. 평행이동까지 설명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였어? 이게 중요하죠. y는 뭐 루트 별이라 했을 때, 별이라 했을 때, 이 앞에 부호가 중요하지. 부호, 부호, 플러스 위쪽, 마이너스 아래쪽, 플러스 여기 안에는 오른쪽, 여기는 왼쪽. 어, 이 얘기를 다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럼 예제 일 번을 한번 풀어볼게요. 예제 일 번. 음, 예제 일 번을 풀어볼게요. 자, 예제 일 번이 뭐냐면, 봐봐. 자, 무리함수 어떻게 돼? y는 이렇게 된 거죠. 루트 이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삼이란 음, 그래프를 그리고, 그리고 한번 정의역과 치역을 구해보자는 얘기죠. 봐봐. 그럼 어떻게 돼? 해볼게. y는 음, 루트 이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삼이잖아. 응, 이해 되겠죠? 봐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가 요 안에 있는 아이가 영이 되는 지점이 무슨 점? 음, 시작점. 음, 시작점. 시작점. 빨간색으로 시작점.
시작점만 써볼게요. 한번. 시작점 어떻게 돼? 얘는 영이 돼야 되니까 x가 어, 마이너스 이. 어, 그 다음에 얘는 y값, y값. 그럼 어떻게 돼? 삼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시작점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삼이 되겠죠. 마이너스 이, 삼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x축, y축, 원점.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삼이 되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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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근데 봐봐. 이렇게 될까, 이렇게 될까, 이렇게 될까, 이렇게 될까는 이제 부호를 결정해야겠죠. 그럼 어떻게 돼? 플러스, 플러스, 위쪽, 아래쪽, 위쪽. 얘는 어떻게? 플러스, 위쪽, 아래, 아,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럼 위쪽이 오른쪽이 되겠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 뭐 표시할 수 있는 점들이 있죠. 어, x가 영일 때 어떻게? 이 점이죠. 이 점. 이제 어떻게? x가 영일 때 어떻게 돼? 루트 사니까 이가 되겠지. 이 플러스 삼은 어떻게 돼? 오가 되겠죠. 이 정도 표시할 수 있겠죠. 음. 자, 그럼 봐봐. x도 뭘 물었어? 정의역과 치역을 물었잖아. 정의역과 치역을 물어볼 써야지, 이제. 자, 봐요. 예? 그래프가 그려지는 지점이야. 어, 정의역과 치역은. 봐봐요. 예? 자, 여기서 어떻게 돼? 정의역, 요쪽. 그죠? 치역, 어떻게? 치역, 치역. 요렇게 되겠지. 음, 간단하죠? 그러면 이거를 이제 표시를 해야겠죠. 자, 써볼게요. 정의역, 정의역, 정의역. 음, 정의가 어떻게 돼? x니까. 얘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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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어떻게 돼? 다 모았어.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되지. 당연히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돼. 정의역. 치역 어떻게? 치역을? 치역. 얘는 노란색. y지, y. y 값이지. y 값이니까 어떻게 돼? 삼보다는, 여기 삼 보이나? 삼보다는 y는 크거나 같다. 삼보다. 이렇게 풀 수 있겠죠. 음, 간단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 사 번을 다 풀어볼게요. 자, 문제 사 번을 한번 볼게요. 자, 한번 문제를 읽어볼까요, 한번? 음, 자, 봐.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을 각각 구하시오. 똑같은 문제죠. 그러면 일 번과 이 번 한번 풀어볼게요. 자, 자, 일 번 문제 봐봐요. y는 어떻게 돼? 일 번. y는 어떻게 된 거야? 마이너스 루트에 어떻게 돼? x 플러스 삼에 플러스 삼이죠. 뭘 구해야 된다고? 뭘 구해야 된다고? 우리는 뭘 구해야 된다고? 시작점. 시작점. 시작점이죠. 시작점. 얘가 얼마가 된다고? 얼마가 된다고? 영이 된다고. 그렇지? 얘는 무슨 값? y값. 이해되겠죠? 자, 봐. 그러면 x가 얼마일 때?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삼일 때 영이 되지. 마이너스 삼, 삼이 되겠죠. 이렇게. 어, 그럼 그래프 그려볼게요. 자, 봐. 어렵지 않아요. 쉬워요.
자, x축, y축 원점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삼, 삼이잖아. 마이너스 삼, 삼이 되겠죠. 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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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음, 간단하죠. 자, 시작점 여기야. 근데 얘가 이렇게 될까, 이렇게 될까, 이렇게 될까, 이렇게 될까. 아, 이게 좀, 여기 좀 다르죠. 봐봐. 이게 음수니까 어떻게 돼? 위쪽, 아래쪽. 얘는 아래쪽, 아래. 얘는 음, 플러스잖아. 뭐 오른쪽, 왼쪽, 음, 오른쪽 되겠지. 그러면 아래에서 오른쪽으로 가겠지. 근데 봐봐. 여기서 여기 중요해. 여기서 뭐냐면 그래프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래프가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 그렇지? 그러면 일 번이니까 이 번이니까 이거를 구별할 수 있어야 돼. 그때는 어떻게 돼? 어, 원점을 대입해 보는 거죠. 영을 대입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루트 삼이잖아. 마이너스 루트 삼 어떻게 돼? 플러스 삼보다 어, 작잖아. 그러니까 양수가 되기 전체 값이. 양수가 되니까 어떻게 돼? 일 번, 이 번이 안 되고 일 번이 되겠지. 그러면 이 번은 숑, 숑 사라지겠죠. 음, 이게 되겠죠. 간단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또 뭘 구해야 돼? 정의역과 정의역과 치역을 구해야겠죠. 자, 봐. 그런데 여기서, 여기서 쭉, 쭉 내려오고, 쭉 내려오고. 자, 그래프가 그려지는 지점을 잡아야 돼요. 봐봐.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정의역이 돼? 이 정의역. 음. 그 치역 어디가 치역? 치역. 어, 여기, 여기, 여기. 그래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봐봐. 여기 있는 거야. 여기 그래프. 그래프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 그러면 아래쪽 이렇게 되겠지. 음, 간단하죠? 음. 자, 그러면 써볼게요. 정의역. 정의역. 어떻게 돼, 정의역은? 정의역은, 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보다 커야 되겠지. 네, 마이너스 삼보다 커야 되겠지. 자, x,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지. 이쪽 부분이니까 커야 되니까. 자, 치역은 어때? 치역은. 치역은 어떻게 돼? y 값이지. 어떻게 돼? 치역은 삼보다는 작아야 되겠지. 아래쪽 삼보다, 삼보다 작아야겠지. 삼보다. y는 삼보다는 음, 아래쪽에 작아야겠죠. 이게 되겠죠? 음, 간단합니다. 두 개 됐어. 자, 그래서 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음, 근데 좀 더 이 그래프를 엄밀하게 그리면 어떻게 되면 y가 좀 더 뒤로 쭉 내려가다 보면 이 그래프가 이 밑으로 내려가겠죠. 이렇게. 왜냐하면 이게 만약에 x에다가 요 x에다가 백 정도 대입해요. 백 정도. 그러면 이게 음수가 되겠죠. 밑으로 찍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좀 엄밀하게 그리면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릴 수 있을 것 같아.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냐면, 그래서 밑에서 아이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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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그래프가 그래프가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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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그래프 될 것 같아요. 쭉 내려가면서 밑으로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러면 이제 문제 이 번을 풀어볼게요. 문제 이 번. 자, 봐요. 이 번 풀어보면 자, 문제 를 풀어볼게요. 자, y는 어떻게 돼? y는? y는 루트 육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죠. 자, 이 번. y는 루트 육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야. 그래서 마찬가지. 자, 시작점, 시작점, 시작점을 그려볼게요. 시작점. 어떻게 되냐면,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영이 되겠지. 그러면 x는 얼마? 어, 삼. 얘가 y값, y값, y값인 것 같아 돼? 얘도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이렇게. 어떻게 돼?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간단하죠? 자, x축, y축, 원점이 되겠죠. 자, 삼, 마이너스 삼이야. 이거 봐봐. 삼, 마이너스 삼인 거야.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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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이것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이렇게 될까, 이렇게 될까, 이렇게 될까, 이렇게 따져보는 거죠. 근데 봐봐. 얘도, 얘도, 얘는 어디 플러스잖아. 플러스니까 위쪽, 아래쪽, 위쪽. 근데 x 앞에 계수가 마이너스 이잖아, 지금. 어, 오른쪽, 왼쪽, 왼쪽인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위쪽이면서 왼쪽, 이렇게 되겠지, 그래프가. 이러, 이거가 되겠지. 근데 봐봐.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어. 그래프가 얘가 이렇게 될까, 아니면 다시 또 얘가 위로 이렇게 올라갈까. 어, 이 두 가지 생각해 봐야 돼. 어, 어쩔 수 없는 문제예요. 봐봐. 그러면 문제가 되는 점이 원점이니까, 이렇게 원점이니까 이 원점에 x에다가 영을 대입해 볼게요. 그럼 x에 영을 대입하면 어떻게 돼? 어, 루트 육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그러면 음수일까 양수일까? 어, 음수가 되겠지. 그러니까 그래프가 일 번, 이 번 할게. 어, 일 번이 돼, 이 번이 돼? 어, 이 번이 되겠지. 예, 간단하죠? 얘를 한번 지워볼게. 지우고, 지우고. 얘가 되는 거지. 자, 그리고 나서 한번, 음, 뭘 구해야 돼? 우리는 다시 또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겠지. 정의역과 치역. 정의역과 치역 어, 어떻다고? 어, 그래프 그려지는 지점이에요. 그려지는 지점. 봐봐. 자, 정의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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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이겠죠. 되겠죠? 치역, 치역은 다시 또 요쪽에 이렇게 되겠지. 써볼게요. 자, 봐. 정의역, 정의역, 어떻게 정의역, 정의역. x가, x가 어떻게 돼? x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삼이 여기 이게 작아야 되잖아. x가 돼? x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 어. 치역 어떻게? 치역은 y 값이죠, y 값. 자, 요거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보다 어떻게 돼? y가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거나 같다가 되겠지. 간단하죠? 음, 오늘은 여기까지. 자, 이번에는 생각과 표현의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게 뭐냐면, 자, 무리함수 뭐 해서 y는 루트 x 플러스 사랑 y는 x 플러스 k가 어떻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k 값의 범위를 구하라. 이런 문제 좀 어려울 수 있겠죠. 잘 봐요. 그럼 어떻게 이 문제 푸느냐 봐봐요. 지금은 지금 이 아이가 몇 점에서 만나? 지금 음, 한 점에서 만나죠. 한 점. 하나밖에 없잖아 지금. 그렇죠? 그런데 그런데 어떻게 할 거냐면 두, 두 점에서 만나려면 어떻게 돼? 두 점에서 만나려면 직선을 그어볼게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예, 이 y는 x 플러스 k는 평행하게 가겠죠. 평행하게. 얘랑 이때 뭐야? k값. 이때 위에 k값, k값. 이때 k값. 그리고 또 뭐 있겠어? 얘가 봐봐. 얘가 이제 어떠냐면, 왜냐면 이때 접할 때 있겠지. 접할 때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여기서 접, 접할 때가 접할 때가 이렇게 접할 때가 있겠지. 평행하면서 얘는 평행하는 거지. 평행해야 돼. 평행. 계속 평행. 이러겠죠? 봐봐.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때 또 k 값이 또 생기지. 이때 k 값이 이때 k 값이 생기겠죠. 그러면 이 첫 번째 k, k 값과 두 번째 k 값을 구해서 요 사이에 오는 i로 구하면 되겠죠. 요 사이에. 잘 보이나요? 음. 그러면 첫 번째, 그러니까 첫 번째 k 값. 이 깜장색 선의 k 값을 구하기 쉽겠죠. 왜냐하면 봐봐. y는 뭐래? y는 여기 할게. y는 x 플러스 k잖아. 그러지? 이 x 플러스 k가 어디 지나간다는 거야? 요, 요 점을 지나. 마이너스 사, 영을 지나가잖아. 이렇게. 그렇죠? 그럼 대입하면 되겠지. x가 얼마? 마이너스 사. y가 얼마? 영. 그러니까 어떻게 돼? 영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k가 되겠지. 따라서 k는 어떻게 돼? 사가 되겠다. 사보다는 어떻게 돼? 여기, 여기, 여기가 사니까. 사보다는 커야겠지. 어? k가. k가 사보다는 크거나 같아도 되겠지. 응. 왜냐면 요 점에서 만든 두 점이 되니까, 이렇게 두 점이 되니까. 이해 되겠죠? 그런데 어떻게 돼? 접할 때는 이 두 번째 k보다는 어떻게 돼? 작아야겠지? 작아야겠지? 같으면 돼? 안 돼? 어, 같아지는 순간 음, 한 점에서 만나버리잖아. 그러면 이 값이 어떻게 구하는 거 중요한데 봐봐. 우리는 예전에 뭘 배웠냐면 판별식을 배웠을까? 봐봐. 판별식일 때 접할 때라는 느낌이더라. 그러면 루트 x 플러스 사랑 잘 봐야 돼. X 플러스 k가 있지. 어. 이, 이, 이게 같아지는 점이잖아. 그치? 그럼 어떻게 돼? 접한다 그랬으니까 봐봐. 양변 제곱, 양변 제곱. 우리가 양변 제곱 중요하다 그랬죠? X 플러스 사야. 양변 제곱 하게 돼. 그러면 제곱하니까 x 플러스 k의 제곱이 될 것이야. 그럼 봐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 되겠지. 자, 그러면 얘를 다 해볼게. 음. 그러면 봐봐. 넘기면 x제곱, 그지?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에 x, 그치? 사를 넘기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k제곱이 어떻게 돼? 영이 되겠지. 이해되겠나요? 자, 자 되겠죠? 이렇게 풀어볼게. 그러면 봐봐. 어떤 일이 생기냐?
얘가, 얘가, 얘가 이 아이의 판별식이 어떻게 돼? D가 영이어야지 한 점에서 만나겠죠. 그거 봐봐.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영이다죠. 봐봐. 빨간색 할게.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겠지. 자, b가 뭐야? 얘잖아. 그러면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a는 얼마? 일이고 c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 플러스 k제곱 되겠지. 이거 얼마나 얘기해? 영이 되겠지. 잘 따라보고 있죠? 이거 쭉 갈게 계속. 자, 봐. 그러면 얘를 풀어볼게요. 봐봐. 얘를 풀게 되면 얘를 풀게 되면 얘를 풀게 되면 어떻게 돼? 자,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십육 되지. 플러스 십육. 십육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은 영이 되겠지. 어, 아름답게도 어떤 일이 생겨? 사 케이 제곱, 사 케이 제곱 소거 되겠지. 음. 그 다음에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 케이 두 개 되면 어떻게 돼? 플러스 십칠은 영이 되겠지. 되겠죠? 따라서 K는 어떻게 돼? 어, K는 사분의 십칠이 되겠지. 그럼 어떻게 돼? 이 두 번째 K가, 여기, 여기 두 번째 K가 뭐야? 사분의 십칠이 되겠지. 음, 결론적으로 어떻게 돼? 봐봐. 다시 옆으로 갈게. 그럼 얘가 어떻게 하는 얘기야? 결론적으로 사분의 사분의 십칠이다. 이해되겠죠? 음, 간단한 문제였어요. 생각보다. 음, 여기까지.